4극 3상 동기기가 48개의 슬롯을 가진다. 총 슬롯을 말합니다. 전기자권선 분포권 계수 KD를 구하면 약 얼마인가? 아이고, 보기가 거의 얼추 비슷하죠? 예, 조금 난이도가 없지 않다고 볼 수 없지만 우린 공식을 기억하고 있다면 크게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문제를 접근하려면 일단 Q를 알아야 되죠. 이 Q가 매극 매상당 슬롯수죠. 매극 4, 매극 매상 3상 분의 총 슬롯수 48, 4, 1, 2, 3, 4. 이 Q는 4가 되겠네요. Q는 4가 되겠습니다. 매극 매상의 슬롯수가 4, Q도 4가 됩니다. 그리고 M은 3상을 뜻해요. 3, 3. 그래서 이것을 풀면 사인 분자가 사인 2, 3은 6분의 파이가 됩니다. 밑에는 4 사인 2, 3은 6, 6, 4, 24 파이가 됩니다. 이것을 정리하면 요것이 파이에다가 180을 적용을 하면 30이죠. 분자는 사인 30도로 2분의 1이죠. 그리고 분모는 4 사인의 24분의 파이가 됩니다. 이것을 다시 정리하면 8 사인의 24분의 파이분의 1이 됩니다. 계산기를 이 부분을 정리를 하고 역수를 취하면 대략 0.957이 됩니다. 0.957. 답은 3번. 원통형 회전자를 가진 동기발전기는 부하가 델타가 몇 도일 때 최대 출력을 낼 수 있는가? 최대 출력. 우리 원통형은 비돌극형입니다. 이때 출력은 XS분의 유기기전력 곱하기 단자전압 곱하기 사인 델타가 되겠습니다. 이때의 XS는 동기 리액턴스를 뜻하고요. 이때의 E는 유기기전력, 이때의 V는 단자전압. 그리고 이 유기기전력을 좀 넓게 본다면요. 단상에서는 송전단 전압, 전기를 보내주는 거예요. 송전단 전압. 그리고 이 V를 수전단 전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단상일 때는 이것을 XS분의 ES, ER, R 곱하기 사인 델타로 표현합니다. 3상일 때 어떻냐고요? 3상일 때도 같습니다. 3상일 때는 XS분의 VS VR 사인 델타죠. 이 부분은 이제 선간전압으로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죠. 선간전압. 여기서 왜 단상과 삼상이 식이 같냐고요? 원래 이제 3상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3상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 여기가 3이 됩니다. 3이 되는데 이제 3상에서 상전압이니까 ES는 루트 3을 나누면 상전압으로 표현할 수 있죠. 그리고 ER 역시도 루트 3분의 VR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요거를 여기다가, 요거를 여기다가 대입하게 되면 이 3이 소거가 돼요. 그래서 3상에서도 우리 단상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단상에서는 상전압 개념이었고요. 상전압. 대신 3상에서는 선간전압이라는 개념인 거죠. 선간전압. 문제에서 최대 출력을 물어봤잖아요. 최대 출력을 물어봤으니까 이 사인 델타가 언제가 최대예요? 90도가 최대일 때죠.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.